안녕하세요. 수학고고입니다. 오늘은 유리수 혼합계산입니다. 더하기 빼기 둘 다 들어있는 거 자유자재로 빨리빨리 계산할 수 있게 연습을 해볼게요. 자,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들어있을 때는 우리는 일단 무조건 플러스로 바꿔보자 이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꾸는 방법 바로 지난 시간에 연습을 했었어요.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꾸고 뒤에 빼는 수의 부호를 반대로 바꾼다. 기억나죠? 다 플러스로 바꾸고 난 뒤에 계산하기 쉬운 것끼리 바꾸거나 먼저 계산을 하거나 해도 상관없다. 왜냐하면 이미 덧셈으로 다 바꾸었기 때문에. 그럼 덧셈의 교환 결합 법칙, 이 둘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 겁니다. 자, 이 문제에서 보니까 중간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마이너스는 전부 플러스로 바꾸어야 이걸 쓸 수 있어서 계산이 편해진다. 그러면 일단 모두 바꿀게요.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뒤의 부호를 바꾸고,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뒤의 부호를 바꾸고, 플러스는 그대로. 자, 됐어요. 자, 그러면 자, 결합 법칙 요거 먼저 할게요. 자, 두 개 부호가 다르네요. 빼고요. 큰 놈의 부호를 가져간다. 요거 두 개 계산합시다. 두 개 부호 같습니다. 더하고요. 부호를 가져간다. 부호가 달라요. 빼네요. 큰 놈의 부호를 가져간다. 답은 마이너스 5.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는데, 자, 우리 여기서 이렇게 쭉 늘려서 보니까 이렇게 그냥 정말 매끄럽게 계산이 되는데요. 여러분이 착각하거나 약간 당황할 때가 있어요. 이런 걸 만약에 줬다고 얘기를 해봅시다. 자, 이거 계산하라. 마이너스 마이너스 3 계산하라. 앞에 숫자가 없어요. 그냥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 되어 있어. 앞에 숫자가 없는데 어떡하지? 앞에서는 이 앞에 숫자가 있으니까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꾸고 부호를 바꾼다 이렇게 했는데 이건 어떻게 하지 생각을 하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얘만 나와 있으면 앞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선생님이 아주 옛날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무것도 없는 애를 기호로 만들어낸 그 기호 있었죠. 걔 누구였어요? 0이었죠. 0. 아무것도 없지만 계산은 해야 된다. 그러면 그 아이를 0 두고 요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꾸고 부호를 바꾼다. 0과 3을 더하면 당연히 그냥 3이겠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얘를 하나만 똑 떼어서 얘를 계산하라 이렇게 하면 앞에 숫자가 없는데 플러스로 고쳐도 되나 생각을 하지 마시고 없으면 0 써놓고 생각하세요. 헷갈리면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꾸고 뒤에 부호를 바꾼다 하면 마이너스 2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혼합 계산을 하는데 뭔가 헷갈린다, 부호가 애매하다 이럴 때는 이렇게 생각하세요. 플러스 기호와 괄호를 넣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문제가 있어요. 마이너스 3, 플러스 10, 마이너스 8, 마이너스 5. 여기는 괄호도 하나도 없고 중간에 그 부호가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 앞에서는 이렇게 했었잖아요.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고 얘는 양수고 이렇게 확실하게 자기의 부호를 지정을 해줬었는데 여기에는 그런 게 없어요. 여기는 부호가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얘는 하나밖에 없어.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할 것이냐? 3 앞에 있는 마이너스는 자기 부호인 게 확실하고 10 앞에 있는 부호도 자기 거다. 그리고 마이너스로 연결이 돼 있네. 마이너스를 쓰고 8 하나밖에 없으니까 원래 플러스가 생략돼 있던 거고 마이너스 써주고 5는 그냥 오니까 플러스 5로 써주자. 자, 그리고 이것을 이제 마이너스를 고칠 거니까 이 마이너스 대신에 플러스로 쓰고 뒤에 부호를 바꾸고 플러스로 쓰고 부호를 바꾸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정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편하게 계산을 하면 되는데요. 자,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될 건 이겁니다. 풀이가 몇 줄이에요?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입니다. 우리는 시간을 아껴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제안하는 방법은 이 줄을 생략할 수 있으면 생략해보자 이런 겁니다. 이 앞에 있는 부호는 다 가져가는 거예요. 가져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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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고. 그래서 마이너스 3 플러스 10 마이너스 8 마이너스 5 에다가 다 플러스로 연결을 하는 거죠. 그러면 아무 걱정 없이 이 마이너스를 고치는 귀찮은 짓을 하지 않아도 되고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을 마음껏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한다고요? 이 앞에 있는 부호를 다 자기 걸로 가져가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 앞에 있는 부호는 다 본인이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모두 플러스로 연결을 하는 거죠. 자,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건 쉽죠? 이거 두 개. 먼저 결합법칙 요거 두 개 먼저 계산을 하면 두 개 차이니까 부호가 다르니까 차이를 쓰고 큰 놈의 부호를 가져간다. 그리고 이거 다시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 하면 마이너스 6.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지요. 자, 선생님이 강조한 게 뭐였냐 하면 자, 이것들을 이렇게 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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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너무 번거로우니까 한 번에 전부 플러스로 고칠 수 있는 방법 어떻게 하라고요? 부호를 가져간다. 앞에 있는 부호를 숫자에 포함시키는 거예요. 자, 머릿속에 넣어두고 이건 팁입니다.
문제를 풀 때 이렇게 풀면 훨씬 속도가 오를 수 있을 겁니다. 아까 한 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씩 다 가져간다고 했죠? 그러면 플러스 5, 마이너스 10, 플러스 9. 자, 두 개 계산하면 부호가 다르니까 차이를 쓰고 큰 놈의 부호. 부호가 다르니까 차이를 쓰고 큰 놈의 부호. 됐지요? 자, 이번에도 부호를 다 가져간다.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2 마이너스 3분의 7. 자, 놓고 보니까 얘가 분모가 같은 분수입니다. 고맙네요. 자, 이 두 개 바꿀 수 있죠? 교환 법칙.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7, 플러스 플러스 2. 자, 이거 두 개 계산 가능한가요? 일단 분모는 같으니까 쓰고 시작하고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7 같은 부호 더하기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자, 플러스 2는 한 번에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한 줄 더 쓰지 말고 바로 쓰면 되겠습니다. 자, 분모가 같으니 일단 써두고 부호가 다릅니다. 차를 쓰고 큰 놈의 부호를 가져갑니다. 예쁘게 부호를 중간에 씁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요. 부호를 가져간다. 마이너스 2.5 플러스 6분의 11 마이너스 3분의 5 플러스 5. 자, 아까 한 것과 마찬가지로 얘 둘이를 통분을 하고 싶다. 자, 이 플러스 5는 이 앞으로 당겨서 계산을 하고 싶어요. 근데 이 플러스 5를 하나, 둘, 셋, 세 개를 넘어서 이렇게 맨 앞으로 써도 될까요? 되죠. 어떻게 하면 돼요? 얘 두 개를 먼저 바꾸고, 그럼 요거 두 개 자리 바뀌었으니까 여기 플러스 5가 되면 이 두 개 바꾸고, 다시 얘랑 얘랑 바꾸고, 얘랑 얘랑 바꾸고. 교환법칙, 결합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덧셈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면 내 마음대로 순서를 정해서 계산을 해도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먼저 적어주고요. 얘는 통분을 해서 적어줄게요. 6분의 11 마이너스 6분의 10. 자, 이거 계산하면 쉽죠? 두 개 부호가 다르니까 차이를 써줘. 5, 2.5. 큰 놈의 부호. 그 다음에 6 써주고 부호가 다르니까 차이를 쓰고 큰 놈의 부호. 이렇게 되겠죠? 자리가 모자라네요. 그럼 여기다 계속 이어주겠습니다. 자, 플러스 2.5는 플러스 10분의 25.
플러스 6분의 1. 자, 최소 공배수 하기 전에 약분부터 합시다. 5, 20, 5, 25. 6분의 얼마로 계산을 하면 훨씬 편하겠네요. 15 더하기 6분의 1 하면 6분의 16이 되고 끝까지 통분 3, 2는 6, 3, 5, 15. 2분의 5가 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요런 문제들 정말 많이 다뤄보셔야 돼요. 매 시간마다 자꾸 많이 하라고 해서 좀 미안하긴 한데 중학교 1학년 과정이 사고력이나 심화로 나올 게 별로 없어요. 어차피 다 기본 연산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중2까지는 연산 문제를 매일매일 꼭 좀 푸셔야 될 것 같고요. 이런 게 손에 익을 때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중학교 3학년 때쯤부터 이제 심화 문제를 풀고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